쥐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맹호가 나타나더라도 대적한다면 그 영광이 대단할 것이며 재산이 산처럼 쌓일 수 있다. 명예운과 재물운이 문에 비추고 서 있다. 연인이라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당신의 마음도 역시 슬플 것이니 사랑하는 이성의 눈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함이 이롭다. 육십 년생 복잡한 보험 관계로 실랑이가 예상되나 개의치 않아도 된다. 간단한 운동을 해보자. 칠십이 년생 진행하는 일들이 풀리지 않아 짜증 부리지 말아라. 곧 좋은 일이 생길 징조다. 팔십사 년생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으니 그 행운을 놓치지 말라. 또한 배움에도 능률이 따르는 하루다. 구십육 년생 새로운 일을 하게 될 때에는 신중하고 침착해야 한다. 좋은 기회이다. 의심 말고 정진하면 좋겠다. 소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장소를 이동하거나 주위 환경을 바꾸면 당신이 필요로 하는 지인을 만날 수 있다. 덕분에 일이 풀리지 않을까 의기소침했으나 결국 무난하게 마무리되니 고마울 따름이다. 어려울수록 돌아가는 지혜와 아는 사람의 도움을 얻어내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육십일 년생 마음을 다스려야 할 때이다. 가벼운 산책으로 정신을 맑게 하라. 칠십삼 년생 모든 일의 근원은 욕심이다. 유혹에 빠지지 않고 초심을 지키면 답을 얻을 것이다. 팔십오 년생 배움에 열중할 시기다. 당신의 실력이 부쩍 늘 수 있으니 장족의 발전에 기미가 보인다. 구십칠 년생 무모한 도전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좋은 기회로 만들 수 있겠다. 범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가까운 사람일수록 소홀히 대하지 말고 당신의 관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게 좋다. 서운한 감정이 한번 들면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 오랫동안 익숙했던 물건을 버리고 새로 장만하려고 한다면 오늘 실현하도록 하라. 육십이 년생 우유부단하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다가 좋은 결과를 놓칠 수 있다. 왔을 때 잡아라. 칠십사 년생 다른 사람의 말을 존중할 줄 알면 그 이상의 존중을 받게 된다. 팔십육 년생 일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된다고 나태해지면 곤란하다. 강하게 밀어붙여야 한다. 구십팔 년생 사사로운 일에 너무 마음 쓰지 말도록 하라. 지금은 실천이 중요한 시기다. 토끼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어떤 일을 계획하고 진행하든 간에 주위 환경이 도와주는 날이다. 의욕적으로 무언가를 이룰 수 있는 기회를 기다려왔다면 바로 오늘이다. 과감하게 밀어붙여서 최대한 빨리 진행하라. 다른 날에 비해 마음도 한결 가벼운 날이겠다. 육십삼 년생 스스로 조심하고 주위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몸가짐을 잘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다. 칠십오 년생 불평거리가 있어도 오늘 하루는 그러한 불평거리를 밖으로 내비치는 건 삼가라. 팔십칠 년생 목표가 없으면 인생의 배는 헤매다 결국 좌초하고 만다. 확고한 목표를 설정하라. 구십구 년생 중언부언 할 필요가 없다. 핵심만 얘기하면 깔끔하다. 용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다른 사람의 눈치를 살피지 말고 소신대로 밀고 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오늘은 다른 사람과 조화를 이루는 게 더 유리하다. 찌푸리더라도 뒤에는 웃게 될 것이니 운수가 차차로 풀리는 날이다. 주부는 집안 정리를 하면서 마음을 새롭게 정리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육십사 년생 주식 투자는 잠시 미루는 것이 좋겠다. 특히 아이티 쪽 주식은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칠십육 년생 중요한 결정은 가족과 함께 하는 게 상책이다. 그래야만 잘못된 판단이 무마된다. 팔십팔 년생 친구와 다투는 일이 자주 생길 것이다. 사사건건 다른 친구의 일에 관심을 갖지 말자. 영영년생 새로운 상황에 알맞게 처신하기 위해서는 먼저 경험자의 조언이 필수적인 것이다. 뱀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나를 도울 사람을 만나지 못하지만 능히 어려운 숙제를 풀어낼 수 있는 하루가 된다. 지나친 고집은 자칫 외톨이로 만들고 이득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가져다 줄 것이니 항상 주변 동료와 호흡 맞추는 일에 신경을 쓰도록 하라. 육십오 년생 당신이 어떠한 목적으로 시작한 우정은 그 목적이 끝나면 우정도 함께 끝난다. 칠십칠 년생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고 할 때 신중하게 해야 한다. 급하다면 잃는 것이 더 크다. 팔십구 년생 지인의 도움으로 어려운 처지를 벗어났다고 방심하지 마라. 제발 할 수 있다. 영일 년생 게으름은 생명의 적이며 죽음의 친구이다. 좋은 친구를 사귀는데 시간을 허투루 사용치 마라. 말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방심하지 않도록 자기관리에 신경을 써야겠다. 약간의 인내심이 요구되는 하루이긴 하지만 크게 걱정할 만한 일은 없을 것이다. 전반적으로 평탄하게 보낼 수 있는 하루다. 길가에 떨어진 것이 있더라도 내 것이 아니니 줍지 않는 게 이롭다. 육십육 년생 일찍 귀가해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다. 저녁에 약속이 있다면 내일로 미루라. 칠십팔 년생 나이 드신 부모님께 안부전화를 드리는 것이 좋다. 귀찮아 말아라. 구십 년생 자신의 업무에 대해서 평상시대로 처리하지 말고 창조적인 발상이 필요할 때이다. 영이 년생 불필요한 일로 사람과 만나는 일이 빈번할 것이나 모두 포용력 있게 잘 받아주라. 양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현실과 이상은 분명하게 차이가 있다는 걸 느끼는 날이다. 어떤 일을 계획하고 진행하든지 환경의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데 동업을 하고 있다면 자신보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소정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유머 감각을 길러보아라. 오십오 년생 젊어진 만큼 연륜도 사라진다. 반대로 나이가 있다는 것인 연륜도 있다는 것이다. 육십칠 년생 파급력이 없다. 좀 더 강한 임팩트가 필요하다. 칠십구 년생 오래된 친구를 만나면 좋은 일이 예상된다. 집에 들어갈 때 한 송이 꽃이라도 사도록. 구십일 년생 진행하는 일이 당장은 어려울 수 있으나 차차 나아지고 있으니 너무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영삼 년생 학업에 대한 능률이 그다지 오르지 않는다. 할 수 있는 범위만큼만 최선을 다하도록 하라. 원숭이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대인관계에서 있어서는 당신의 가치를 최대한 표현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신을 알아야 하겠다. 결국 당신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으니 자존감을 잃지 않도록 담력을 키우고 몸을 다지기 좋은 하루다. 육십팔 년생 지나치게 친절을 베푸는 사람은 미리 조심하는 게 상책이니 긴장하고 경계하도록. 팔십 년생 자신의 권위만 내세우지 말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대립되는 문제에 접근하도록 하라. 구십이 년생 상황이 당신의 재산을 뺏어갈 수 있어도 용기만은 탈취해갈 수 없다. 영사 년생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꿈을 잊지 말 것이다. 닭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분수에 넘치는 구매나 지출을 삼가고 계획성 있는 지출로 미래에 대비하는 것이 유리하다. 지금 당장 돈 문제로 고통받지는 않으나 계획 없는 소비는 위기가 왔을 때 무너질 수 있다. 향후 체력이 부족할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미리미리 건강을 챙겨야 하겠다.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사소한 것에도 그 힘이 미쳐야 한다. 오십칠 년생 재산 증식의 기회는 찾아왔으나 투기는 절대 금물이다. 가만히 있으면 귀인이 온다. 육십구 년생 충고 하나 한다. 당신의 눈을 쓰되 내일 당신이 장님이 된다면 하는 기분으로 써봐라. 팔십일 년생 멀리 떨어진 사람이 갑자기 보고 싶어지는 시기다. 한번 연락해서 만나보도록 하라. 구십삼 년생 새로운 시작은 깔끔하고 순조로운 것이 좋다. 부딪힐 일도 능히 피할 수 있을 것이다. 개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어떠한 일을 하려면 뚜렷한 명분이 필요하다. 바른 방법으로 손을 대야 이로울 것이다. 직장인은 머지않아 승진이나 원하는 자리로 전출될 가능성이 있으니 지금의 자세로 계속 노력할 필요가 있다. 보다 나은 개선된 환경을 지닐 운이 들어왔다. 오십팔 년생 사귀는 이성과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다. 연인에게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좋다. 칠십 년생 지인과 손익 문제로 협상할 수 있다. 상대방에게 유리하게 해주는 것이 낫다. 팔십이 년생 사랑을 독차지하려 하지 마라. 급작스러운 변화는 오히려 상대방으로부터 배격당한다. 구십사 년생 그동안 속만 썩혀드렸던 부모님께 오늘 하루만이라도 효도하기 위해 신경 쓰자. 돼지띠 유월 십이일 띠별운세. 매사에 힘들게 생각하면 한없이 힘든 것이고 쉽게 생각하면 쉬운 것이다. 마음가짐을 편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면 원하는 방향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자신의 마음에 달린 것이니 마음을 굳게 먹고 실천에 옮기도록 하자. 이기기 어려울 듯 하나 조금만 수고를 더하면 이기게 될 것이다. 오십구 년생 의견 충돌로 상대방과 다툼이 생기면 뒤로 물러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임해라. 칠십일 년생 집에서 논쟁이 발생할 수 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하면 더 큰 행복이 찾아온다. 팔십삼 년생 아무리 큰 일이라도 한 걸음부터 시작한다. 작은 것부터 실천에 옮겨라. 구십오 년생 지금까지 열중했던 학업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좋은 방법이다.